아, 이런 시장 선거라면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한다면 이전의 시장 선거와는 다른 새로운 길을 열어가겠구나 라고 하는 또 희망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재 시의원이시기도 하고, 예, 우리 중앙동, 마동, 인하동, 평화동, 예, 우리 동네 경호실장 많이 알고, 우상면이 지역구로 다시 이렇게 결합이 돼서 세 개.
정치인은 꿈이 있어야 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형택이는 학교 다닐 때부터 그런 꿈을 늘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익산의 변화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을지 저는 정말 기대가 되고, 그 시장이 돼서도 그 꿈들을, 그 시민들과 한 약속들을 정말 잘 지켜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치인으로서 그리고 시민을 바라보는 친구의 그 큰 꿈을 응원합니다. 시민의 시대에 준비된 젊은 시장 임형택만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함께 그 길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재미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정말 진솔하고 진중하고 세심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곳에 항상 먼저 달려가서 손 내미는 사람. 많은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시민의 일꾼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작 이렇게 당선이 되고 일을 하게 되면 어깨에 힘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임형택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어느 누구를 만나도 겸손하고 어느 누구의 이야기도 정말 열심히 정말 잘 들어주고 그리고 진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0번이고 100번이고 전화하고 찾아가고 이야기 나누는 사람, 이런 사람 또 있을까 싶습니다.
특히 무소속이기 때문에 당이나 어느 누구 눈치 볼 일 없어서 소신껏 익산 발전과 익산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정열을 다 쏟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익산 시민 여러분들이 임형택님을 항상 잊지 않고 밀어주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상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생긴 편도 아닙니다. 나는 못생긴 편도 아닙니다. 나는 당신 편입니다.
정말 그 마땅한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그것은 당신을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제가 당신을 좋아하는 건 잘생겨서가 아니에요. 내가 살고 있는 이 익산을 당신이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임녀 만나서 니들 형태가 놨단 게 택도 없어 니들.
정말 익산 시민들이 이 선거의 과정을 보면서 아, 선거가 정말 축제 같구나. 그리고 우리 시민들에게 뭔가 고민을 던져주고 있고, 아, 우리가 정말 누구를 선택할까 고민스럽구나라고 하는 그 상황으로 만들어갈 것인가는 이제 지금부터 남아있는 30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30일 동안 저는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렇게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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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그 현장에 들어가서 본 8년, 이 8년 속에서 그리고 그 전 12년 속에서 통틀어 20년 속에서 내린 결론이 시장을 바꿔야겠다는 겁니다. 시의회가 25명의 시의원이 정말 열심히 활동하는 분들 계시고 25명의 시의원이 또 똘똘 뭉쳐서 때로는 좋은 어떤 의미 있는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한데 아직 우리 지방자치의 역사는 30년밖에 되지 않았고 자치단체장이 가지고 있는 권한과 책임이 너무 큽니다. 그런데 책임을 다하지 않고 권한을 많이 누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권한을 누가 누리고 그 책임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익산이라는 도시가 떠나가는 도시가 아니라 정말 미래 세대가 살고 싶고 많은 사람들이 익산을 부러워할 수 있는 도시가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한 사이즈이고 이 28만 7천 명 정도의 이 정도의 사이즈의 도시라고 한다면 충분히 시장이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따라서 충분히 희망을 만들 수 있고 전국의 많은 도시들에서 부러워하고 찾아오고 싶은 그런 도시를 저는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고 시장을 반드시 바꿔야겠다. 그리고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 제 민주당을 제외한 제 야당 그리고 오랜 어떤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활동해온 많은 분들 그리고 시민사회 이분들이 30년 동안 그 단체장이 뽑힌 95년부터 따지면 25년 동안 시장 후보에 출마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제가 익산시장에 출마해서 익산시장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난 6년을 봤을 때 더 잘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보이지 않고 이제까지 역대 3선 시장이 우리 시에는 없었습니다. 역대 시장들이 이분보다 못했기 때문에 3선을 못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3선 시장 제가 반드시 저지하고 거침없이 새롭게 바꾸는 40대 젊은 시장 임형택이 초선 시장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힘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임형택을 알리면 알릴수록 호감도가 높아져 간다는 그런 마음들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할 수 있다. 임형택이 도전하면 끝을 볼 것이고, 임형택이 시장이 되면 익산이 정말 많이 변할 것 같다. 임형택이 시장이 되면 시민들이 왠지 돌아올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제 주위의 분들이 하십니다. 현재 정헌율 시장이 4년을 더하면 도시는 왠지 더 쇠퇴할 것 같고 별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 임형택이 되면 왠지 될 것 같다. 그런데 될까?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30일 동안 같이 함께 뛰어주시면 거침없이 새롭게 40대 젊은 시장 임형택이 정말 시민들이 살고 싶은 도시, 떠나가는 도시가 아니라 머물고 싶은 도시, 이 익산에 희망이 있는, 활력이 있는 그런 희망찬 익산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30일 동안 임형택과 함께 희망의 익산 한번 역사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좋은 구절 같은 거 있으면 임형택 시장님 후보의 지금 마음하고 너무 맞는 것 같아 라는 그런 글을 몇 구절을 좀 올린 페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처음 올렸던 글이 그 조동화 시인의 나 하나 꽃이 되어라는 그 시거든요. 일부 중에. 너무 마음이 와닿는 거예요. 진짜 나 하나 꽃이 핀다고 풀밭이 달라지겠느냐. 네가 꽃피고 나도 꽃피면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시민 한 분 한 분이 임형택 후보님을 지지해주면 그 뜻이 한데 모아 익산이 변화되겠다라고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그 시를 보고 아 그래, 시민 한 분 한 분을 만나보면 그 시민이 또 시민이 다른 시민 그렇게 연결을 하다 보면 정말 꽃밭이 될 것 같다고 해서 제일 지금 이 상황에서 임형택 시장 후보님하고 제일로 잘 어울리는 시 구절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곰돌이 푸 명언 중에 이 자존감 높이는 명언이에요. 그게 너는 너가 얼마나 강하고 용기 있고 지혜로운지 모르지 라는 그런 명언이 있거든요. 네, 임형택 시장 후보님께 <laughs> 임형택 시장 후보님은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강하시고 더 용기 있으시고 더 지혜로우시니 익산시장을 꼭 되셔서, 익산시장이 꼭 되셔서 익산시를 변화해 주세요. 이게 우리 익산 시민도 바라는 마음일 것입니다. 할 수 있으십니다. 익산시장은 임형택 화이팅!